자, 일단 이런 거 들어가면 일단 정답 예시부터 봐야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래요. 근데 요게 좀 어려운 게 이게 화면이 이렇게 F12 눌러서 이 모바일 누르고 이걸 아이폰으로 바꾸면 아이폰 5 모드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더 큰 걸로 바꿔볼까요? 아이폰 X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이걸 responsive로 바꾼 다음에 이 화면 줄이면은 요거 이렇게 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항상 옆에 띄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은 딱히 제가 뭔가를 하지 않았는데도 팝업이 떠 있잖아요. 네. 자, 하면 돼요. 자, 일단은 이런 거 할 때는 할 일 리스트라는 거를 만들어요. 이건 영어로 말하면 to-do list라는 건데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만든 방법이 아니라 네, 그 전 세계 개발자 혹은 이제 퍼블리셔가 네, 그래서 top 개발자는 무조건 쓰는 방법이에요. 할 일 리스트. 뭔가 나의 능력보다 어려운 걸 헤쳐나갈 때 혹은 뭔가 길을 잃기 쉬운 작업을 할 때 하는 거죠. 일단 제 학생이랑 가정 해볼게요. 이걸 만들래요. 너무 막연해요. 막연해요. 그러면은 코드를 보는 거죠. 근데 일단 뭐예요? HTML도 없네요. HTML부터 만들어야겠죠. HTML. 자, 네, 요거는 이제 제가 딱 봤을 때 견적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전체를, 이게 화면 전체를 검은색으로 감싸잖아요. 그러면 일단 전체가 있어야 되고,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그 안에 팝업 컨텐츠가 있어야 되고, 그 안에 또 뭐 있어요? 여기 상단바랑 하단바가 있어야 되고, 그 안에 뭐가 있어야 돼요? X 버튼이 있고, 그 안에 뭐예요? 내용이 있고. 전 이런 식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거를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요때는 여러분이 여기 정답을 딱 들어가서 꼭 이렇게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꼭 이렇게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네. 근데 팝업 content, head, close. 당연히 이 정답을 안 보고 하셨으면은 이게 뭐 팝업 body, 뭐 팝업 메인 뭐 이렇게 이제 명이 달라도 되는데 구조는 이 구조를 여러분이 할 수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큰 거 하나, 얘는 뭐예요? 전체 화면. 그 다음 얘는 왜 만들었죠? 가운데 있는 팝업 내용, 실제 팝업 내용. 그 다음에 요렇게 해보세요. 아, 여기 팝업 네, 팝업 head, body. Head에는 뭐가 들어있죠? 그쵸, close 버튼. Close 버튼은 짝대기 두 개가 있고, 요거는 뭐예요? 내용을 그냥 쓸 수 있는 코드로 썼네요. 네.
요 정답을 보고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죠. 근데 여러분이 이것만 보시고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전체 이렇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왕이면은 똑같이 하면 좋으니까 저는 클래스 명만 좀 보고 따라 해볼게요. 자, 저는 Ctrl Shift C를 눌러서 여기서 클릭을 하고서 여기서 요걸 보고서 팝업 content라는 거를 보고, 네. 제가 지금 베끼는 게 아니에요. 참고로 여러분, 여기서 div 점 할 때는 그냥 점은 div 생략해도 됩니다. 팝업 underbar underbar content, 이게 뭐겠어요? 뭔지 아시겠죠? 팝업의 내용이다. 그 다음 뭐 만들어야 돼요? 팝업의 head. 그 다음 뭐 만들죠? Body. 근데 너무 이렇게 한 번 나가지 말고 할 일 리스트에서 하는 거예요. 배경, 어두운 배경과 그 다음에 가운데 내용, 가운데 박스 만들어야 되죠. 그 다음 뭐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닫기 버튼. 그 다음 뭐예요? 글 내용 요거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걸 한 번에 하려고 하면 어려우니까 일단 어두운 배경부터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어두운 배경. 그러니까 일을 이렇게 나누고서 내가 하나 딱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고서 내가 이게 이제 일을 딱 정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다른 건 잊으세요. 네. 자기 이름도 잊고 모든 걸 잊을 정도로 여기 집중하셔야 됩니다. 어두운 배경 요거에만 초집중하는 거예요. 자, 어두운 배경을 만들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여기다 해놨네. 팝업 여기다. 자, 팝업에다 어떻게 한다? 포지션 어떻게 해요? Absolute, top 0, left 0, 너비 100%, 높이 100%, background color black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RGBA 000, 0.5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근데 요거는 제가 만약에 여기 HTML에 오버플로우가 없다면은 당연히 이제 여기 뭐 생겨요? 생기죠. 생길 때 이렇게 되잖아요. 따라다니지 않아요. 따라다니지 않으니까 이때 무슨 생각해야 돼요? 아, fixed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뭐예요? 어두운 배경은 완료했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박스를 하는 거예요. 가운데 박스를 한번 해보겠다. 가운데 박스는 어떻게 하죠? 최소 일단 요거부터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해보면 지금 20픽셀 해볼게요. 20픽셀 했더니 지금 이렇게 되죠. 이게 flex의 자식이기 때문에 얘의 높이가 최대화돼요. flex의 자식, 다시 한번 그건 아셔야 됩니다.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얘가 display가 flex죠. Flex의 자식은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면은 align items stretch예요. 기본적으로 이 flex는요, 자식 개구리를 높이를 쫙 늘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건데, 아무튼 저는 요걸 원하지 않고 어떻게 하길 원해요? Align items 뭐예요? 센터. 그럼 얘가 가운데로 이렇게 딱 모아지죠. 그 다음 뭐예요? Justify content center 이렇게. 그 다음에 내용이 너무 없으니까 어떻게 한다? 요거의 너비를 임시로, 네, 임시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다 비교해 봤을 때 얘한테 얘 눌러서 요거 눌러서 어떻게 해요? 자, 중요합니다. 요거 눌러서 요거 눌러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나와요. Border가 2픽셀이군. 그럼 우리도 어떻게 해요? Border 2픽셀 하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 한 거죠? 두 번째 단계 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보이죠? 닫기 버튼 보이네요? 그럼 닫기 버튼에 하고서 이제 다른 건 있고 닫기 버튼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쓸 수 있는 스킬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뭐냐? 내가 닫기 버튼을 한 큐에 만들 자신이 없다. 그럼 어떻게 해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여기서 하지 말고 나 혼자 스스로 뭐예요? 닫기 버튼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실패하면 뭐예요? 다시 끈 다음에 다시 해서 어떻게 해요? 네, 만드는 거예요. 자, 생각해보세요. 내가 여기서 닫기 버튼을 못 만드는데 여기에서 만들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여기서 닫기 버튼을 수련을 하고 나서, 네, 수련을 하세요. 수련을 하고 나서 닫기 버튼을 내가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그러면은 걔를 복사해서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하면 되죠. 자, 닫기 버튼 해볼게요. Button close. 자, 그 다음에 여기 div 여기 두 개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임시로 너비 30픽셀, 높이 30픽셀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border 2픽셀, solid red. 그럼 여기 생겼죠? 여기 일단은 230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너무 커? 그러면 130으로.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Position relative를 줘서 얘를 가두고 요 밑에 있는 요 두 가지 두 개를 어떻게 해요? Position absolute top 0. 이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내가. 그래. Top 0, left 0, 너비 100%, 높이 20%, background color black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생기겠죠. 이 상태에서 top을 어때요? Top을 10%, 20, 30, 40. 얘가 20이니까 위에 40만 주면은 자연스럽게 얘가 가운데 오고, 이 상태에서 transform, translate가 아니라 자, rotate x 마이너스 50이 아니라 마이너스 45 degree 라고 하면 되죠. Rotate x가 아니라 rotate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녀석은 어떻게 해요? 45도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거 마우스 올리면 별 효과가 다 들어있는데 요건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거는 사실 여러분 요거 딱 클릭해서 보면 돼요. 요거를 어떻게 보냐면은 computed 눌러서 요거 딱 눌러서 요 background 눌러서 눌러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죠? 그러니까 이 소스 코드가 여기 써 있다는 거예요. 가봐요. 그럼 가보면 여기 다 나와요. 이해되시죠? 자, box shadow 이거를 우리가 눈으로 보고 어떻게 맞추겠어요, 여러분? 네, 요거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거 복사해서 네, 요거는 딱히 몰라도 된다는 거. 자, box shadow 이렇게 하면은 이제 됐네요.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div에다가 transition, 네, box shadow 1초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Box shadow가 부드럽게 1초 동안 부드럽게 들어가는데, 네, 요거는 0.1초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때요? 마우스 올리면 살짝 옆으로 돌아가죠? 그거는 네, transform rotate 마이너스 5도 됐죠? 이렇게 5도가 맞나? 네, 요거를 또 이제 transition transform 0.1초.
됐죠? 그 다음에 이거 없애고. 자, 완성했습니다. 완성했죠? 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보이죠? 어떤 할 일이 보이죠? 얘 크기 줄여서 우측으로 보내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도 적는 거예요. 닫기 버튼 크기 줄여서 우측으로 보내기. 얘도 이렇게 딱 해요. 그 다음 어떻게 한다? 크기 줄여야겠군. 어떻게 해? 크기를 줄여요. 이렇게. 그 다음에 margin left auto. 그 다음에 margin right는 몇 픽셀 줄까요? 10픽셀? 아니야. 이렇게 한 다음에 됐어요. 그 다음에 요 팝업 head에다가 좀 패딩 좀 줄게요. 패딩을 주니까 살짝 이렇게 좀 띄어졌죠. 네, 됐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 거예요? 그럼 이것도 됐죠. 그 다음에 글도 어떻게 해야 돼요? 글 내용을 써야죠. 자, 글 내용 한번 써보겠습니다. 글 내용을 썼어요. 썼더니 네, 이게 이렇게 너무 쭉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전 너비를 줄 거예요. 어떻게? 여기다 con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con. 자, con이 뭐죠? max width가 걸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이 일정 사이즈밖에 안 늘어난다. 이렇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백이 있는데 얘도 좀 깔끔하게 여백을 좀 넣어볼게요. 너무 붙어있죠? 그래서 팝업 body에도 패딩을 한번 줘볼까요? 이렇게 됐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얘도 완료. 그러면은 또 똑같이 따라해 보는, 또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스크롤바가 안 생기잖아요. 여러분, 스크롤바는 언제 생기죠? 높이가 정해 있는 상태에서만 생겨요. 그러니까 얘네 같은 경우에 높이가 죄다 auto잖아요. 그러니까 높이를 정하면은 높이가 생긴다. 그러니까 스크롤바가 생긴다. 자, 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녀석한테 max가 뭐예요? 야, 너는 최대 500픽셀까지 늘어날 수 있어 라고 하면은 얘가 하고서 요 뒤에 어떻게 되죠? 요 뒤에 다 넘치죠. 이런 거 어떻게 하면 돼요? overflow y, y축으로 넘기는 거 어떻게 한다? hidden 하면 어떻게 돼요? 잘리는 거고, 자, 스크롤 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 스크롤바 생기는 거예요. 스크롤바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auto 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auto화도 생겨요. 그러니까 auto는 자동으로 생길 때, 생겨야 될 때 생긴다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자, 저는 요거를 여기 맞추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얘를 600 700 이렇게 늘려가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화면의 크기가 줄어들면은 이게 딱 틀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네, 100VH, 100VH가 뭔지 아시죠? 네, 화면 높이 대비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CALC에서 네, 100VH 했더니 뭐예요? 지금 글 내용만으로 다 나왔죠. 그 위에 X 버튼 잘렸잖아요. 그래서 얘는 최대 100VH보다 얼마만 모자란 만큼? 50픽셀 모자란 만큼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아이고, 이렇게 하면은 되죠. 그 다음에 한 60, 80, 73, 2, 74, 75, 74, 76, 78, 74가 적당한 것 같네요. 네, 아, 요걸 안 적었네. 음형으로 만들기. 필요할 때 자동으로 내부 스크롤바 생성. 요걸 해야 되는 건데 요거는 했죠. 완성이 아니라 완료. 자, 내부 스크롤바가 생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높이라는 게 있어야 된다. 근데 높이를 무조건 정하지 말고 유연하게 하려면은 max height를 해라. 그럼 뭐예요? 평소에는 안 생기다가 얘가, 그쵸, 이게 선만 정해준 거예요. 너 평소에는 자유롭게 커져도 되는데 얘를 넘지 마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뭐예요? 화면 높이. 화면 높이보다 74만큼 배려한 이유가 뭐예요? 헤드 말고 body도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은 필요할 때 스크롤바가 생기고 필요하지 않을 때 스크롤바 안 생기고, 그 다음에 콘 때문에 얘가 정해진 기준선을 넘지도 않아요.